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원더 2
오늘은 다시 이랬습니까?
시작!
이거 너희들 끝까지 봐. 안 보면 또 몰라. 구독 눌러.
네. 멤버 원래 이름은 아니지요. 멤버를 이제부터 뭐라고 부르면 좋겠습니까?
이따 코끼리 먹을 거야. 야!
그냥 도 괜찮아요.
전 맞아도 괜찮아요.
아마
대형이니까.
아니면 죽이지
잠깐. 야! 제발요.
코끼리 전 안 통합니다. 대신 저 무적이에요. 무적이에요.
힘들지가 않아.
물팔사 하지 마세요. 제가 맞잖아요.
아니, 잠깐만. 야, 내 코끼리!
먹을 거야. 아싸!
야, 얘 살려주라고.
야! 살려.
아.
내가 하려고 그래.
먹어, 먹어.
네, 멤버 이름이 여기에서는 마리오 카트에서는 퍼플 PD라고 써.
저는 여기에 퍼플피디라고 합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려잉.
네, 이제 퍼플 PD입니다. 멤버가 아니야.
아니, 또 뭔 일이에요?
퍼플 PD 지금
형, 하나.
선생님이 발도 떼고 있어요. 왜? 퍼플 PD님.
거기서!
야, 나 살려.
저기요, 저기요.
살려주라고요.
살려주잖아요. 버섯 먹.
가자.
저기요, 저는요, 퍼플 PD님.
버튼 안 먹. 점프 못하시는 분.
아, 이거.
네, 제이우스 있겠습니다. 제이우스. 빰, 똥다리.
이러면 안 보입니다, 제가.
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, 월드 하나를 깨거든? 아, 그래서 이거가.
마음에 들었다. 플라성과 합체의 몸 그리고 넘치는 원더파워. 더 많은 힘을 손에 넣을 테다. 그래서 세계 이 몸이 거속되겠지.
뽀삐피디님 감기 걸렸어요?
죄송합니다.
나도 볼 텐데 나이트 다니시는.
왼쪽 들어볼까?
와, 성일아, 아빠가 엄청 크고 너가 좋았어.
네, 지금 세 개 두 배나 되지요, 저게. 너무 쉽습니다.
그렇지, 지금 원더에는 뭐 특별한 힘이 있거든요.
야, 내가 뽑겠어.
그 새로운 보니까 잘 봐. 또 안 보면 영상 거야, 너희들.
저기 퍼플피디님 뭐 하세요?
알려줬잖아. 와, 저거 뭐임? 까먹어.
아, 사실 얘가 지금 도와주세요.
따윈 필요 없다, 멍청아.
진짜.
안녕.
베트남 사람이세요?
네.
진짜.
진짜?
이게 모자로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예요.
네. 모자로 유후! 나는 감사.
어떤 거 눌러야지 모자 날아갈 수 있는지도 알려줘야지, 저기요.
S, R 누르면은 날아갈 수가 있어요. 점프한 상태에서. 안 듣는다?
아, 이거 어떡해.
<laughs> 유튜브에서 봤는데. 이렇게 되니까 잘 봐. 끝까지 봐.
저기 뭐 하세요?
어디 가시?
이거
이걸 다 깨고 가야 된대요.
어디로 갔어요?
한숨 돌리기 되시고 and go.
나 모자로 저기 근데 말할 게 있는데 요시는 모자로 못합니다.
예?
요시는 모자가 없는 대신 날 수 있어요. 네, 날 수 있어요. 요시는 대신.
나 모자 있는데.
요시는 대머리 가지고 못합니다. 안돼, 내가 대머리라니.
여기 가볼까요?
탈모인가 혹시?
네, 탈모입니다. 탈모예요?
탈모 약 좀 먹어요.
아, 네, 탈모약이 어딨어요?
잘못했습니다.
이거 형아가 비트는 거. 누구세요? 우와, 저기요.
할배.
아, 날씬하거든요?
야야야야야야.
날씬한데 대신 뭘 먹을 수 있어요. 근데 얘는 못 먹어요. 작아요? 부담 떠줬어요? 코끼리를 풀어줬습니다.
우와, 뭐야. 할아버지가 폭주하셨어.
할아버지라니요? 어이, 꼬맹이들아. 우리 꼬맹이들 아니거든. 이거 깨고 이제 2화 그만두겠습니다.
아, 무슨 소리예요? 또 할 거예요.
저도 되네요. 저도 되네요. 죄송합니다. 예. 저도 됐었네요.
이제 아이템을 못 먹어.
아, 같이 가. 아, 이거 어떻게 넘어? 못 넘어.
이게 어떻게
가자!
가자, 저도요. 저도 이거 되네요. 저 요시 꼭 요시해야 합니다. 요시가 진짜 좋아요. 요시 먹을 수 진짜예요.
저런 거 믿지 마세요.
요시 진짜 좋습니다. 저기
그냥 자기가 요시 캐릭터 좋아하거든 그래요.
어떻게 알았지? 퍼플 PD님 둘 다 죽었어요?
응애, 응애. 나 태워줘요.
제가 와.
아, 날 태워주지도 않다니, 나.
저는 진짜 좋아요. 메롱도 할 수 있어요. 메롱.
에이, 더러워.
저기요. 자기한테 하는 거 아니에요?
와,
먹었어요?
어디 저리 싶어요.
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
괜찮지?
안녕!